최 변호사님이랑 저랑 이제 같이 가서 어떻게든 합의를 한번 성사시켜보자 라는 이제 마음을 가지고 갔는데, 저희가 이렇게 딱 가니까 상대방이 변호사가 있는 자리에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
법률사무소 봄 대표 변호사 이완수입니다. 자, 변호사는 보통 소송을 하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강하잖아요.
네,
그렇지만 사실 소송 외적으로도 변호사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소송 때만 이렇게 막 내가 뭔가 거창하게 뭐 소송을 해야 되겠다, 법정에 뭐 가서 뭘 해야 되겠다, 이럴 때 말고 굉장히 쉽게 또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이런 일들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변호사가 소송 외적으로 언제 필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 시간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변호사 생활하면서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건데도 변호사 상담을 받는 게 훨씬 나은데 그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변호사라는 그 직업 자체가 가지고 오는 불신, <laughs> 뭔가 안 좋은 이미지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상담만 받고 가셔도 되거든요. 꼭 소송을 해야만 하는 건 아니고, 또 상담을 했을 때 이거를 뭐 소송 권유를 한다든지, 물론 그런 변호사님들도 계시겠지만 안 하면 되는 거니까, 그쵸?
네네.
저는 아주 단순한 거라도 법률적인 분쟁이 생길 수 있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상담만 좀 받고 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안 그러면은 나중에 오히려 소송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일이 터진 후에 찾아오시면은 좀, 아, 이거 방법이 쉽지는 않다, 이렇게 의견 드릴 수밖에 없을 때가 많은데, 미리 이제 시작 단계부터 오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더 훨씬 더 나은 방안을 얻어가실 수가 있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계약서를 검토해야 될 때, 그때 변호사를 찾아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 계약서의 문구, 문구, 문구 때문에 꼭 소송이 걸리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동업계약서를 작성하든 아니면은 사적으로 뭐 차용증을 작성하든 어떤 아주 사소한 거라도 돈이 걸려있는 문제라든지 나중에 나한테 어떤 방식으로든 손해가 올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다라고 하면은 계약서 검토를 하러 왔습니다라고 하면 어차피 금액은 얼마 안 해요. 물론 이제 수량에 따라 다르지만 100만 원이 넘어가진 않거든요.
네, 보통 그렇죠.
예, 보통 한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사이에 뭐 충분히 계약서 검토를 할 수 있고, 아니면은 차용증을 차라리 써주세요, 변호사님이. 합의서를 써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네, 이런 경우에는 그냥 네이버를 보면서 뭐 쓰신대요.
네, 네.
<laughs> 그러지 마시고 얼마 하지 않으니까 변호사의 검토를 꼭 받아라. 그리고 법률적인 어떤 분쟁이나 쟁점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담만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봤자 뭐 한 30분에 5만 원, 10만 원 이 정도예요. 그 정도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두 번째로는 소송까지 고려는 해야 되는데 내가 청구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네.
뭐 한 500에서 700만 원, 뭐 1000만 원이 넘어가지 않는. 그런데 소송까지 고려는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걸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또 뭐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뭐 소액 소송인데 진행을 하는 것도 너무 부담스럽고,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간편하게 내용증명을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한테 그 변호사 내용증명이라고 해서 아, 이러이러한 이유로 해가지고 내가 얼마 얼마를 당신한테 청구를 해야 되는데 난 변호사를 통해서 지금 이걸 위임을 했으니 얼마를 이제 나한테 줘라.
네, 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부득이하게 소송을 하겠다. 이런 내용으로 저희가 내용증명을 보내서 합의를 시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가 진행했던 사례 중에서는 감전 사고가 있었어요.
아,
집에 이제 그 누수 같은 거 봐주시는 분이 왔는데 뭘 하나 잡으라고 했대요. 손이 좀 없었나 봐요. 그래서 그걸 잡았는데 감전을 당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찌릿찌릿찌릿하고 하니까 병원을 가서 이제 뭐 이렇게 치료비를 이렇게 냈는데 얼마 되진 않아요, 그게. 하지만 이제 기분이 너무 나쁜 거예요.
그렇죠.
본인이 이거를 갖다가 전문가가 와가지고 했는데 왜 이걸 나한테 도와달라고 해서 내가 이걸 도와주다 감전사고까지 당하고 이 치료비까지 내가 내야 되냐.
그렇죠.
근데 이걸 갖고 소송하기는 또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냥 넘어가기도 애매하고.
음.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아, 그럼 상대방한테 조금 이제 정식으로 이의 제기를 하고 내용 증명을 보내서 이제 얼마라도 합의금을 줘라. 안 그러면 저희가 뭐 진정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내용 증명을 좀 보내서 합의를 한번 시도해 봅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그 업체에다가 이제 연락을 했죠. 그분은 업체 측에서 이제 나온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용자 책임을 져야 한다. 그래서 결국에는 합의가 잘 됐습니다.
네.
물론 이제 금액 자체가 엄청 크진 않지만 사실 소송까지 가기는 애매하고, 그렇다고 해서 또 그냥 넘어가기는 너무 내가 분통이 터지고, 이렇게 뭔가 금액 자체가 좀 작은데 내가 이 사람한테 어쨌든 합의금이든 뭐든 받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
음.
또 저희가 진행했던 사례 중에서는 성범죄를 당하셨어요. 아주 큰 성범죄는 아니었는데 이제 사회생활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거를 갖다가 고소까지 가기는 너무 부담스러웠대요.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한테 연락해서 당신 나한테 성범죄 하지 않았냐, 나한테 합의금을 줘라, 이런 공갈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이런 경우에는 변호사한테 이제 이 합의 과정에 대해서 맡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쪽에 연락을 해서 이제 저희가 이러이러한 사정이고 우리가 이러이러한 증거가 있고 형사 고소를 할 수도 있다.
네.
그런데 어느 정도의 합의금을 주시고 좀 정리하시는 게 어떻겠냐, 부재소 특약으로 합의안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연락을 해서 실제로 합의가 됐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예.
네, 이렇게 금액이 크지 않거나 아니면 금액이 크더라도 실제로 민형사 소송으로 넘어가기는 조금 애매할 때는 합의 시도 같은 거를 변호사를 통해서 해야지, 직접 하면은 또 이게 형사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그렇게 합의가 됐을 때 나중에 합의안을 서로 작성을 해두는 게 서로 안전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변호사를 찾아서 이제 변호사한테 맡길 수가 있습니다.
변호사들이 이제 합의에 굉장히 많이 관여를 하고 있잖아요.
저희 사무실이 좀 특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는 이제 소송보다는 가능하면 좀 분쟁을 빠르고 조기에 종결하고 또 적은 비용으로 해결하는 게 더 의뢰인한테 낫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니까 만약 그런 가능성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이제 합의에 뛰어드는 편인데요.
네.
최근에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얘기를 해주시죠.
네, 최근에 제가 직접 당했던 일인데요.
네.
이제 보통 합의를 할 때 변호사들이 그 합의 현장에 가는 경우는 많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합의를 할 때는 보통 연락을 해요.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보내죠. 왜냐하면 그 과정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서로 상호 간의 대화가 오고 가고 오케이가 되면은 또 상호 간의 합의서를 이렇게 보내고 이메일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보내기 때문에 직접 얼굴을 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가끔씩 변호사를 대동해서 합의를 진행하고 싶다. 제3의 장소에서 만나서 이렇게 요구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최근에 우리가 이제 합의금을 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자기는 꼭 얼굴을 보고 사과를 받아야겠다는 거예요. 각자 변호사를 대동해서 제3의 장소에서 만나자.
네.
저희는 어쨌든 합의를 빨리 성사시켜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의뢰인한테 한 번만 그냥 마음을 내려놓으시면 된다.
네.
왜냐하면 합의를 해야 되거든요. 저희는. 말로 그냥 사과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하자고 하고 만났습니다. 저희 쪽 의뢰인이랑 제가 앉아있고 상대방과 그쪽 변호사님이 앉아 계셨는데 굉장히 숙연한 분위기에서 이제 사과를 했고 그리고 이제 합의금을 그 자리에서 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합의서에 도장도 찍었어요. 이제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비난을 하시기 시작한 거예요. 상대방 쪽에서.
아.
사과를 하니까 이제 더 흥분하신 거죠. 감정적으로 흥분을 하셔서 또 나중에는 갑자기 가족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네, 네, 네.
바깥에서 기다리고 계셨나 봐요. 근데 갑자기 우르르 들어오셔서 저희 의뢰인을 향해서 이제 비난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계속 노려보면서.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거기 엉거주춤 서 있었는데 저를 딱 보더니 변호사님은 내려가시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어떻게 내려갑니까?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냥 이렇게 계속 눈치를 보다가 저희가 이만 나가보겠습니다 하고 저희 의뢰인을 붙잡고 좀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처럼 뒷문으로 되게 빠르게 계단으로 내려와서 일단은 저분들이 갈 때까지 일단 커피숍에 가 계셔라 라고 해서 정리가 됐던 사례가 있었고요. 또 한 번은 합의가 되지 않을 것이 예상이 되는 자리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최 변호사님이랑 저랑 이제 같이 가서 어떻게든 합의를 한번 성사시켜보자 라는 이제 마음을 가지고 갔는데 상대방이랑 저희 의뢰인이랑 두 분이서 지분 관련된 되게 어려운 얘기를 하려고 만난 자리였는데 저희가 이렇게 딱 가니까 그 상대방이 변호사가 있는 자리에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그 회사의 고문들이 오신 거예요.
아.
굉장히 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오시더니 제가 이제 인사를 드리고 저희가 분쟁을 위해서 나온 게 아니고 최대한 이 합의 진행을 잘 하려고 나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희를 보더니 반말로 가라고 소리를 치시는 거예요.
네.
거기서 제가 껴들었다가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바로 옆자리에 앉아서 한 1시간을 기다렸어요.
음.
최 변호사님이랑. 근데 의뢰인은 거기서 이제 사실상 두들겨 맞듯이 어르신들의 말씀을 계속 듣고 있었고 합의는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저희가 1시간 동안 계속 대기를 타다가 결국에는 이제 따로 연락을 해서 대표이사님이랑 같이 따로 한 5분 정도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졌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변호사를 가끔씩 이제 그 당사자라고 생각하고 막 노려보고 막 약간 저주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
아, 그렇죠. 예, 불법에 관여하는 자다. 뭐 이렇게.
근데 거기까지는 괜찮아요.
네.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의뢰인한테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내가 무슨 호신술을 갖고 있는 게 아닌데. 근데 저희는 이제 두고 갈 수는 없다 보니까 계속 옆에서 같이 욕을 듣고 있거나 아니면 상황 정리를 눈치를 봐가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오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감정적인 그런 순간들을 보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이렇게 이제 소송 외적으로도 저희 변호사들이 특히 법률사무소 봄의 변호사님들은 정말 적극적으로 여러 장소에서 여러 방법으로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일이 있든 간에 먼저 이제 법적 쟁점이 될 만한 사안이 있다고 하면 변호사님들을 찾아서 좀 상담을 간단하게라도 받고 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